자, 지난달에 있었던 일인데요. 명문 골프클럽, 바로 핀크스 골프클럽에서 있었던 일인데, 야, 제보가 들어왔거든요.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. 야, 여기가 어딘가요? 바로 핀크스 골프클럽의 클럽하우스 입구네요. 자, 한 여성분이 누군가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, 야, 이게 누가 늦나 본데? 늦으면 안 되는데.
아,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왜 안 오는 거야, 진짜. 아,
아, 그러니까 말이죠. 아니, 최소한 사십 분 전에 와서 준비를 하셔야죠. 어, 오네요, 오네요.
어, 나왔어.
뭐야, 뭐야.
아, 늦었지? 미안해. 아,
오빠!
어? 왜?
이렇게 입고 오면 어떡해!
의상. 의상이 이게 뭡니까? 아니, 민소매 입고 지금 겨드랑이 털 휘날리면서 이게 들어오는 게 뭡니까? 아니, 바지는 왜 찢어졌어? 아니, 찢어지게 가난한데 골프를 어떻게 치러 오죠? 아니, 최소한 골프장에 올 때는 단정한 복장으로 들어오셔야죠. 아니, 이거 뭡니까? 이거 쪼리? 쪼리? 지금 뭐 마이애미 해변가 왔어요? 아니, 지금 경포대 왔습니까? 아, 이거 지금 화나는데요.
아니, 어차피 골프복 바로 입을 거니까 이렇게 편하게 입고 올 건데.
자, 여러분들 명문 골프클럽 핀크스 골프클럽에 오실 때는 최소한 단정한 복장으로 들어오셔서 환복을 하시고 여유 있는 그 티오프 시간에 한 삼, 사십 분 정도의 여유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시면 좀 더 좋은 골프장에서 좀 더 좋은 스코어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 점 주의해 주세요.